너절한 이해의 행복이란 동산에 거닐던 온갖 찬미와 칭송을 등에 업고 지혜란 현란한 왕관을 겸손히 그러나 흡족히 썼던 당신이란 이름을 참으로 지혜롭고 진리로운 공의란 질서의 절대자라 믿으며 그 생의 호흡에 탐닉했던 나는, 그런 나는 진실한 창조에 거룩하게 아름다운 생명의 능력을 지니신 바로 욥이란 저의 창조주로서 당신을, 뜨거운 사랑의 눈동자를 빛내시는 그러한 당신을 직접 대면코자 하는 절절한 사랑의 소망을 한 번도, 정말 한 번도 가져보지 못했던 나는 생명의 그림자를 이 땅에 철저한 사랑의 주권자로서 막강한 의지로움으로 내뿜으시는 바로 당신이란 야훼란 이름의 당신을 어리석게도 사랑치 않은, 철저히 당신의 지혜로운 질서와 공의로움이란 당신의 그림자만을 진리란 이름으로 숭배하고 이 생의 지혜란 이름의 도포를 바로 내 어깨에 겸허하게 걸친 겸손했던 나는, 그러한 저는 진정 어리석은 자였습니다. 한 번도 이 세상에 빛나도록 찬란히 스며 퍼져 있는 당신의 생명력이 역동적으로 굽이치는 창조의 손길과 살아 움직이는 사랑이란 당신의 호흡을 감지치 못했던 사랑이신 당신이 아닌 당신의 이름으로 당신의 자리에 올라앉아 있는 지혜로 견고하게 짜여진 울타리에 갇혀 참으로 생명을 사랑하여 이해하지 못한, 감히 생각할 눈조차 떠보지 못한 그런 참으로 어리석고 무지한, 그래서 추한 당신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제게 사랑이신 눈부시게 거룩하시고 아름다우신 당신은 다가와 저의 견고한 인과의 사슬로 채워진 벽을 철저히 허무시어 그 벽 너머에 찬란히 가리워져 있던 진정한 생명의 호흡을, 사랑의 여명을, 숨막히게 아름다운 창조의 빛을, 당신의 얼굴을 제 온 영혼으로 심장으로 감지케 하셨습니다.
생명의 환희로운 전율을 온몸에 일으키게 하시며 당신에게 창조되어 당신을 향한 저의 온 존재 뿌리가 거룩한 사랑을 울부짖는 고함을 터뜨리게 하셨습니다. 오 야훼시여, 그래서 당신의 이름은 사랑의, 창조의, 생명의 야훼이십니다. 거룩한 생명의 창조주이신 당신을 향한 고함은, 저의 마지막 환희로운 비명은 사랑이란 이름의 놀라운 창조의 능력을 빛나게 가지신 그런 야훼이십니다.